육군 전문특기병 중에 삼상경호병 선발 기준 체력평가가 변경되었습니다. 2026년 5월 입영 모집부터 육군 삼상경호병의 체력평가가 변경됩니다. 접수기간은 25년 12월 31일 수요일부터 26년 1월 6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요거 일정 잘 보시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평가 방식은 군 자체 체력평가에서 국민체력 100 등급 적용이 됩니다. 운영 방식은 2차 전형평가 시 체력 인증서를 군에 직접 제출하셔야 됩니다. 미제출 시 선발 제외됩니다. 2차 전형평가 당일 지참 필수고 접수일부터 전형일 평가 전까지 실시한 국민체력 100 인증서 제출 시 배점이 인정됩니다. 변경사항은 구분, 기존, 변경이 보이실 겁니다. 기존에는 삼상군사경찰 경호대에서 직접 했는데 이제 변경이 되면서 국민체력인증센터에서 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된다? 변경된 걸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배점 기준은 1급부터 6급까지 있고 참여를 하지 않게 되면 미참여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한 급수에 따라서 점수가 있고 미참여 시에는 선발 제외됩니다. 기타 유의사항은 국민체력 100, 체력 측정은 전형평가 실시 전 사전 실시를 원칙으로 합니다. 부대 자체 체력평가는 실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내가 체력 측정을 미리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안 하시면 안 돼요. 국민체력 100은 관련 자세한 사항은 사이트 주소 보이시죠? 여기 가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육군 삼상경호병 체력평가 변경 안내문입니다. 내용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드렸는데 한번 쭉 보시고 성인 1, 2 등급에 대한 체력 인정 기준 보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